왜 죽이야기 창업인가? 죽이야기 창업은 불경기를 타지 않는다. 조리가 간편하다. 운영이 편리하다. 인건비 걱정이 없다. 구체적 창업 제안. 죽이야기 유망 입지. 대형병원 인근, 신세대 상권, 사무실 밀집지역, 대단위 아파트 앞 상가, 역세권. 표준 점포 규모. 배달 전문점, 5평 전후에 주방 설치 가능한 공간. 매장형 10평부터 가능. 창업 자금 5천만 원 미만의 경우 배달 전문점, 매장형은 1억 원 이상 투자 가능하신 분. 창업 가능한 계층. 부진 점포 업종 전환 희망자, 사업 경험이 부족한 신세대, 부부 창업자, 퇴직자, 주부. 죽이야기가 어머니 손맛을 대신한다. 20년 노하우가 담긴 죽이야기가 소죽 솥밥으로 특별함을 선물해 드립니다. 가맹점 문의 상담 1588-6690 1588-6690 죽이야기.